류마티스라는 건 뭐예요? 자가 면역 질환이에요. 자가 면역 질환. 자가 면역은 뭐야? 자가는 나잖아요. 면역은 뭐예요? 세균과 싸우는 거예요. 내 몸이 아닌 다른 놈이 나를 침범했을 때 나를 지키기 위해서 싸우는 나를 위한 군대 조직인데 이게 쿠데타를 일으킨 쿠데타를. 아니, 나쁜 놈하고 싸우라고 했더니 나쁜 놈이 아니라 나랑 싸워, 나랑. 자꾸 정상적인 원래 나의 몸에 와서 자꾸 염증을 일으켜. 자꾸 내 면역세포가 나를 공격해. 그게 류마티스잖아요. 우리가 대표적으로 류마티스하고 하면 이제 관절염이죠. 가장 좀 흔하니까 관절에 뭐 무릎, 발목, 어깨, 팔꿈치, 손목, 손가락 등등등 하여튼 여러 관절에 어디든지 간에 나의 면역세포가 <laughs> 내 몸을, 내 연골을 자꾸 공격을 해. 그래서 염증을 일으키고 망가뜨려. 그게 이제 우리가 흔하게 류마티스 하면 류마티스 관절염 그렇게 알고 있지만 사실 류마티스는 그게 다가 아니죠. 내 폐를 공격할 수도 있고 내 심장을 공격할 수도 있고 콩팥을 공격할 수도 있고 그런 심각한 류마티스도 물론 많아요. 물론 그런 분들이야 이제 많지는 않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류마티스 하면 관절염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만큼 좀 심각한 그런 질환일 수 있는 거죠.